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삼성SDI 되겠고요. 현재 시간, 어, 삼월 칠일입니다. 열두 시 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삼성SDI 같은 경우에, 어, 현재 뭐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하락이 너무 컸기 때문에요, 어, 상승이라고 느끼기가 참 쉽지는 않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그 인터배터리 이공이오가 열리고 있죠. 삼월 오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아직 안 가봤다라고 하시면은요, 한번 가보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삼성에스디아이가 정말 경쟁력이 있는 회사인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 생각도 많이 듭니다. 자, 삼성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저희가, 어, 삼성SDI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인데요. 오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기 때문에요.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맞죠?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삼월 오일날 추천드렸고요. 어, 그리고 언제요? 삼월 육일에도 추천드렸죠. 그 결과 어때요? 육일에도 상승이 나왔고 칠일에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삼월 사일날 추천드렸는데 오일날 어때요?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성중공업 우리가 이월 이십팔일날 추천드렸는데요. 삼월 사일날 바로 올라갑니다. 맞죠, 여러분들? 자, 토니모리 어때요? 우리가 이월 이십오일날 추천을 해드렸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어, 그 다음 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십칠일 날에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십팔일에도 장중에 추가적으로 뭐예요? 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십오일날 추천드렸는데 칠일날 어때요? 바로 급등하죠. 자, 그 다음에 금양 어때요? 이십오일날 추천드렸는데 다음날 어때요? 바로 급등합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십오일날 추천드렸는데 결국엔 어때요? 육일날에 상승하더니, 어, 삼월 오일날에 얼마까지 갔나요? 육, 어, 육만 이천 원을 찍어버렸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을 굉장히 잘 드리고 있고요. 여기 상승 초입보다라고 하는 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죠. 자, 이십오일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추천드렸어요. 그 결과 어떻습니까? 이십육일에, 어, 십삼 퍼센트 급등이 바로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잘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추천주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요. 어, 요거 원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니까 문자 보내셔서 다음 주 바-, 어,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세요. 자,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봅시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늘 올라도 사실은 오른 게 아니에요. 왜? 그동안 떨어진 게 너무나도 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맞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 각형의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동차 쪽이죠. 자동차, 어, 전지 쪽입니다. 어, 각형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현재 그 원통형 배터리도, 어, 만들어, 만들고 있습니다. 자, 원통형 배터리로 만들고 있는데, 이 원통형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는 이 소형 이쪽으로만 만들고 있는데요. 현재 이 중대형 쪽에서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원통형을 만들기 위해서 현재 개발을 하고 있다. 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그 다음에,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원통형 배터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어, 각형에서 뭐예요? 어, 유형이 더 커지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는, 어, 입장입니다. 결국에는 여기 보시면은 사육파이 배터리 일 분기에 양산한다라고 돼 있는데, 참고로 요 사육파이 배터리가 뭐예요? 원통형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수장, 어, 관세 대응에 말아꼈다, 뭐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 대표이사 사장이 올해 취임 후에, 어, 기술력을 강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년째 지속되는 전기차 캐즘은 내년 상반기까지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공표했던 미국 단독, 어, 공장 건설 검토는 보수적으로 이 보고 있다고 밝히고 있고요. 현대자동차와의 전기차 동맹은 더욱더 확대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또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그 인터배터리 이공이오가 이제 열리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자, 배터리 산업은 경쟁사도 고객사도 다 변화돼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 항상 변하지 않는 것은 기술력이다. 그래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내년 이, 사분기, 그러니까, 어, 내년 이 분기부터 캐즘이 극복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올해 일, 사분기가 뭐예요? 어, 저, 점차 회복될 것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러니까 올해 일 분기가 뭐예요? 결국에는 회복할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캐즘이 내년에는 확실하게, 어, 없어질 수 있다. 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다고 하는 말은 뭐예요? 올해는, 어, 올해는, 어, 뭐죠? 하락이 아니라 회복을 할 가능성이 높다. 요렇게 판단하시는 게 저는 맞다. 어, 그 말씀을 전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사육파이 배터리 양산 시점은 조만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양산이 되면요, 이게 원통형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뭐죠? 각형에서 원통형까지 유형이, 어, 넓어진다. 그러니까 팔 수 있는 시장의 범위가 넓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북미 단독 공장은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좀 하고 있고요. 어, 중장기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부에서 치열하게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스텔란티스 합작법인이 있죠. 일 공장 관련해 가지고 램프업이 생각보다 빠르게, 어, 진행되고 있고요. 어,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첨단 세액 관련 부분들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정해진 것이 없다. 좀 더 기다려 봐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뭐 트럼프가 그랬죠. 아이알에이 어, 이거 뭐죠? 첨단 세액공제 이런 거 하지 말자 그랬죠. 그래서 좀 논란이 있습니다. 지금 무, 지금 이제 트럼프가 지금 현재는 그 단지 관세 가지고 지금, 어, 전 세계들을 막 주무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세가 끝나면은 그 다음에 뭘로 할까요? 바로 이거 건드릴 가능성 높습니다. 아이알에이와, 어, 첨단 세액공제 이거 건드릴 가능성 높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요 이야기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현대차하고의 협업은 계속 열심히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로봇 전용 배터리를, 어, 개발하겠다. 요 이야기를 어쨌든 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에너지부, 미국 에너지부에서 로, 어, 대출도 성공적으로 발행되었기 때문에 뭐 단기적 이슈, 뭐 재무가 안 좋다 이런 이야기는 지금 없다. 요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라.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일 분기부터는 뭐요? 조금씩, 어, turnaround 한다. 당장에 막 그 바로 좋아지진 않겠지만 조금씩, 어, 적자의 폭이 줄어들거나, 어, 줄어들거나 조금씩 뭐예요? 살아난다. 이차 전지 쪽이 이제는 바닥을 정말 찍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한 고아, 고용량 장주기 이에스에스 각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엘에프피 신제품도 준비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에스에스 쪽에서는 매출이 어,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엘에프피 신제품 출시해서 만약에 이게 또 인기가 있다면 뭐예요? 이쪽에서 매출이 크게 나올 수도 있다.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가지고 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무튼 간에요. 어, 아무튼 간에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어, 보유를 계속 좀 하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생각해도 올해 바닥을 찍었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에서 반등이 조금 나와줄 수도 있다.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꼭 참고 버텨라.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 아무튼 저는, 어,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좀 힘을 냈으면 좋겠고 보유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포스코 홀딩스가 이십만 원까지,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칠십육에서 이십이만 원까지 내려왔지만 방향을 돌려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도 홀딩스처럼 얼마든지 방향을 바꿔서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라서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계속해서 보유를 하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도 좋겠지만 저희 급등주도 한번 이용해 보십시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고요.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다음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어, 요 급등주 매매는요, 저희와 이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요. 참고로 해주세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